소득 원천별로 계좌를 분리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내가 만약에 연간 1,800만 원의 연금을 납부할 계획이고요. 자, 그리고 연간 900만 원의 세액공제를 받을 계획이다라고 한다면, 자, 연금저축은 일단 과세 제외 금액, 즉 세액공제를 적용받지 않는 납입액으로 활용하시고요. 자, 두 번째 개인 IRP의 경우는 소득 원천별로 계좌를 분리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어느 계좌에 어떠한 꼬리표들을 달아놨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스스로 분리하는 거지 금융회사에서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냥 내가 임의로 꼬리표를 달아놓고 분리하는 행위를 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범곤의 연금수업 곤쌤 김범곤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강연 주제는 곤쌤 질문 있어요 코너입니다. 여러분들이 영상 통해서 남겨두신 댓글들을 모아 모아서 살펴보니까 이번 주 주제는 연금계좌 활용 방법과 관련된 내용들이 있어서 이번 시간에 답변 전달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통해서 궁금한 내용들 여러분들 끝까지 답변 잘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해서 이렇게 영상 통해 혹은 강연을 통해서 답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질문 사항입니다. 자, 궁금합니다. 자, 주택을 60세에 매도하여 자, 1억, 2억 원을 IRP 계좌를 유치하여 연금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자, 어디에도 자세한 안내가 없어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자, 뭐가 있냐면, 자, 고령층 주택 downsizing 하면 얘를 어디로 연금 계좌로 이전할 수 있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아직도 있기는 해요. 그래서 제가 아마 한 1년 전쯤인가요? 요것을 증권사에다가 한번 문의를 한 적이 있는데, 일단은 제도는 마련되어져 있는데 시스템이 아직 도입되지 않았다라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일단 어떤 내용이냐면, 일단은 주택을 보유하고 있다가 주택을 줄여요. downsizing 자체가 줄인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그 차액에 대한 부분을 어디에 연금 계좌로 이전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납입 한도에 제한 없이 납입을 인정해 주겠다라는 제도인데, 일단 조금 속성 보시면요. 자, 부부 중 1인이 60세 이상이어야 되고요. 자, 그리고 1세대 1주택을 보유해야 되는데 기준 시가는 12억 원을 초과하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주택을 양도해서 기존 주택보다 낮은 가격의 주택으로 일단 이사는 해야 되겠죠. 당연히 downsizing이니까. 자, 그리고 나서 6개월 이내에 연금 계좌로 최대 1억 원 한도까지 이전하게 되면 뭘 해주겠다? 자, 연금 계좌의 자금을 이전해주겠다라는 내용인데, 일단은 증권사 기준으로는 1년 전에는 아무런 얘기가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최근 좀 검색을 해보니까 뭐 국세청 사이트에도 관련 내용들이 있기는 해요. 근데 일단 여러분들이 살펴볼 것은 일단 제도는 시행됐으나 시스템적으로 마련되어져 있지 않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은행에 또 한번 문의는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증권사에도 한번 문의는 해보셔서 관련 내용에 대한 연금계좌 이전이 가능한지 한번 검토 요청 달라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시스템 마련이 안 되어져 있을 수는 있기는 한데 그래도 한번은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1년 전에는 일단 안 되는 게 대부분이었는데 그래도 시간이 지났으니까 조금 더 개선되지 않았을까라는 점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디에도 자세한 안내가 없다라는 건 아직까지 뭐 이런 제도 자체가 많이 알려지지 않았거나 실제로 downsizing을 해서 연금 계좌로 이전하는 사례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대부분의 금융회사에서 시스템을 아직까지 만들어 놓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질문 사항입니다. 자, 55세 이후 퇴직금을 1만 원 수령을 하면, 자, 첫 번째 질문, 자, 재직 중에도 가능한지요? 자, 두 번째 질문, 개시 전에 퇴직소득세를 계산한 후에 연금 수령 시 감면을 받은 구조인가요? 라는 질문 사항인데, 자, 일단은 질문 사항이 요 퇴직금이 도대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죠? 자, 일단은 퇴직연금제도에 도입되어 있으면 일단 DB형은 사실 우리가 건드릴 게 없고요. DC형의 경우는 내가 계속 운용하는 것은 맞지만 중요한 건 DC형에서는 인출이 안 됩니다. 퇴직을 하셔서 그 계좌에 있는 자금이 IRP나 나중에 뭐 연금계좌 쪽으로 이전된 다음에 그때 인출이 가능한 것이고요. 자, 그러면 개시 전에 퇴직소득세를 계산한 후에 연금 수령 시 감면받은 구조인가요? 왠지 퇴직소득세를 계산한다라는 내용이니까 해당 퇴직금은 재직 중에 가지고 있는 퇴직금일 확률이 조금 더 높아 보이기는 합니다. 근데 명확하게 다시 정리해드리면, 자, 일단은 퇴직금이 입금된 IRP 계좌를 내가 보유하고 있는데 아직 내가 또 재직 중이다. 이 얘기는 일단 퇴직을 하시고 나서 다시 재취업을 한 거겠죠. 자, 그러면 이미 퇴직금이 들어있는 연금 계좌 안에서 1만 원씩 인출하게 되면 실질 수령 연차가 늘어나게 되고요. 실질 수령 연차 11년차부터 뭐가 되냐면 퇴직소득세는 40%가 감면됩니다. 그 이전까지는 30%가 감면돼요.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퇴직소득세를 감면받기 위해서 해야 될 행위는 일단은 연금 수령 조건을 내가 충족했는가예요. 그러면 연금 수령 조건이라고 하는 것은 퇴직금이 입금된 계좌는 만 55세 조건만 충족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10,000원씩 인출하게 되면 일단은 퇴직금이 이제 들어오겠죠. 연금 그 수령 금액이 들어올 거고, 자, 그러면 10,000원에 해당되는 뭐 물론 퇴직소득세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10,000원에 해당되는 퇴직소득세의 30%가 일단은 10년차까지는 계속적으로 감면되고요. 11년차부터는 연금 수령 한도가 사실상 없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이 퇴직금 원금을 한꺼번에 다 인출하더라도 40%가 감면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질문 1에 재직 중에도 가능한지요? 라고 했을 때 DC형은 안 됩니다. DC형은 불가능하고요. 그리고 퇴직금이 입금된 IRP 계좌들은 재직 여부와 관계없습니다. 어차피 여러분들의 퇴직금을 한번 IRP 계좌로 옮겨진 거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재취업했다라고 한다면 근로활동 중에 연금 개시에서 수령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개시 전에 퇴직소득세를 계산한 후 연금 수령 시 감면받는 구조인가요?
자, 퇴직하시게 되면 퇴직소득 원천징수 영수증 안에 퇴직소득세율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퇴직금을 일정 부분 인출하게 되면 인출금액에 퇴직소득세율이 곱해지고 거기에 30% 감면되면 0.7 이렇게 곱해져서 실질적으로 얼마의 세금이 붙는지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감면받으려면 결국에는 연금을 개시해서 수령해야 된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사항입니다. 자, 퇴직연금은 원금 그리고 운용수익에 공제받은 금액이 수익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퇴직연금 연 1,000만 원 이상 수령한다고 해도 원금 부분이 수익이라고 보고 건보료 추가 부과하는 게 맞나요? 라는 질문사항인데요. 자, 일단은 아직까지는 세금이 없습니다. 없고요. 일단 한 가지 알고 계셔야 되는 것은 이 퇴직소득은 퇴직소득세 과세 대상이고 걔는 분류과세 처리가 됩니다. 분류과세. 걔는 일시금으로 받아도 일단 분류과세 처리되는 게 맞고요. 자, 그 다음에 해당 자금들이 연금계좌로 이전돼서 인출되더라도 결국에는 퇴직소득세가 과세되고요. 마찬가지로 분류과세되는 재원입니다. 자, 그러면 현재 우리나라에 분류과세되는 이러한 재원들이 건강보험료가 부과되고 있는가라는 부분에 있어서 부과되고 있지 않아요. 자, 만약에 법이 개정이 돼서 퇴직금이 들어있는 이런 연금계좌 안에서 퇴직금 부분이 인출됐는데 만약에 건보료를 부과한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얘기가 싹 달라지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은 분류과세 대상 소득은 첫 번째, 우리가 해외 주식을 통해서 양도 차익이 발생하게 되면 기본공제 250만 원을 초과한 이익에 대해서 22% 세금 떼고 분류과세 처리되는데 걔는 다른 소득에 합산되지 않고 그냥 22% 세금 내면 끝납니다. 걔는 뭐 건보료 종합과세와 아무런 관계도 없고요. 자, 두 번째로는 부동산도 우리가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인데 걔네들도 양도 차익이 발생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또 어떻게 된다? 세금이 부과되는데 걔도 분류과세되는 세금입니다. 자, 그러면 분류과세되는 세금에다가 건보료를 부과한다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퇴직소득세에 대해서도 건보료가 부과되면 해외 주식 양도소득세에 대해서도 건보료가 부과돼야 되고요. 그리고 부동산 양도 차익에 대해서도 어떻게 되면 세금이 부과돼야 돼요. 근데 부동산 양도 차익이 막 1억, 2억, 10억이다라고 하면 걷다가 건보료 매기게 되면 세금이 얼마나 늘어나게 될까요? 따라서 이 퇴직금이 우리가 IRP 계좌나 연금 계좌로 옮겨질 수 있기는 하지만 걔네들의 속성은 그래도 계속적으로 퇴직소득세 과세 대상이기 때문에 설마 분류과세 되는 소득에도 건보료를 부과할 것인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거의 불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 건강보험료와 관련된 부분들은 확정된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점 참고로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새로운 내용이 혹시라도 추가되면 이렇게 강연 또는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재빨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사항입니다. 자, 퇴직금을 개인 불입 중인 IRP로 합쳐서 불린 후 55세부터 10년간 1만 원씩 인출하려고 합니다. 어떤 얘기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개인 IRP에다가 퇴직금을 이렇게 얹혀가지고 불린다. 자, 그리고 나서 10년 동안 1만 원씩 인출하려고 합니다. 사유는 당장 퇴직금이 필요하지 않아서 10년 후 찾으면 퇴직소득세 감면을 먼저 실행하려고요 라는 내용이고요. 자, 설명을 보니 인출 전 소득세 공제 확인서로 자, 공제 금액을 맞춰야 함을 알겠는데 공제받지 않은 금액이 먼저 인출된다면 퇴직소득세 절감을 위해서 공제받지 않은 금액을 일시불로 찾고 그리고 1만 원을 인출해달라고 해야 하나요? 아니면 소득세 공제 확인서에 퇴직연금과 개인연금 구분이 없던데 공제 금액을 모두 퇴직연금으로 몰아달라고 하고 퇴직연금 개시 신청을 하면 퇴직금부터 출금되는 것이겠죠. 목적은 퇴직소득세 감면을 먼저 실행하되 최소의 금액만을 인출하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자, 일단 하나씩 좀 고쳐볼게요. 자, 우리가 연금보험료 등 소득세 공제 확인서를 제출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나는 세공제를 안 받았는데 받은 것으로 표현해놨어요. 그러면 걔를 고쳐야 되겠죠. 왜냐하면 고치지 않으면 세금이 나갑니다. 근데 고치고 나면 세금이 안 나가요. 자, 그러면 IRP 계좌 안에 과세 제외 금액도 있고요. 그리고 과세 이연된 퇴직 소득도 있고요. 세액공제 받은 것도 있고 운용 이익도 싹 다 들어있다라고 가정했었을 때 퇴직소득세 감면 받으려면요, 그냥 그 IRP 계좌에 연금 개시 신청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10,000원씩 빼게 되면 뭐가 먼저 나간다? 당연히 세액공제 받지 않은 납입액이 먼저 나가게 되겠죠. 다만 중요한 것은 퇴직소득이 들어있는 연금계좌 안에서 일단은 실제 수령 연차 기준에 따라서 퇴직소득세가 감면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10년차 동안 10,000원씩 뺐는데 퇴직금은 한 푼도 빼지 않았어. 그냥 과세제외 금액만 뺐다라고 하더라도 일단은 그 계좌의 실질 수령 연차는 10년차가 되는 것이고요. 자, 11년차가 됐을 때 이제 비로소 뭐가 없어지냐면 일단 수령 한도 자체는 사라질 겁니다. 왜냐하면 그 평가금액 나누기 11 마이너스 연금 수령 연차인데 일단은 11에다가 10만 이렇게 빼시더라도 1이거든요. 그리고 어차피 1.2배수를 수령 한도로 가져가게 돼 있기 때문에 사실상 그때는 수령 한도는 없어요. 자, 그러면 내가 11년 차에 퇴직소득세 40%를 감면 받으려면 어떻게 빼야 될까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때는 세액공제 적용받지 않는 납입액 먼저 빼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 퇴직금 원금 부분을 인출하게 되면 퇴직금 원금 부분이 빠져나가는 시점에는 마찬가지로 퇴직소득세가 40%가 감면된다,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소득공제 확인서에 퇴직연금과 개인연금 구분이 없던데 당연히 없죠. 왜냐하면 세액공제 확인서에는 공적연금에 대한 소득공제 받은 내역과 사적연금에 대한 세액공제 받은 내역들이 들어있는 것이고요. 자, 이것에 대한 구분들은 여러분들이 거래하고 있는 금융사에 납입재원 있어요. 납입 금액을 조회해 보시게 되면 거기 안에 이미 나타납니다. 얘는 소득세 공제 확인서를 통해서 확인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입한 금융회사의 IRP 계좌의 어떠한 내역들, 그 소득 원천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납입 내역을 한번 조회해 보시면 그 안에서 확인할 수 있으시니까 일단 계획 세우신 대로 10,000원씩 인출하다가 나중에 11년 차가 됐었을 때 퇴직금 원금에 대한 부분들 다 인출하게 되면 그때는 40%의 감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운용 이익들은 어차피 남아 있을 거고요. 세액공제 받은 금액도 남아 있을 건데 걔네들이 인출될 때는 그때는 세금 구간이 퇴직소득에서 이제 연금소득세로 전환된다. 이것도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될 부분입니다. 따라서 자료화면 잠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일단 소득 원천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연금 개시 후 일단 1만 원 인출하게 되면 실질적인 연금 수령 연차가 늘어나게 되는 것이고, 11년 차에는 연금 수령 한도는 사라지게 되니 일단은 과세 이연된 퇴직금 부분이 인출되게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퇴직소득세가 40%가 감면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사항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진짜 궁금합니다. 제가 연금저축 2개 관리 중입니다. 자, 한 개는 55세 개시해서 연 1,500만 원 범위 내에서 인출 계획인데, 나머지 한 개는 60세까지 납입해서 자, 60세 개시 예정입니다. 자, 한 가지 궁금한 게 55세에 연 1,500만 원을 인출하다가 자, 나머지 연금계좌 60세에 개시하면 각각 1,500만 원 개시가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사항이고요. 자, 참고로 55세 때는 자, 연금저축에 1,499만 원, IRP 계좌에 1만 원 개시하고 나머지 불입 중인 연금계좌는 60세에 1,500만 원 개시할 예정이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자, 일단은 그냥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1,500만 원은 어떤 소득이냐면 일단 세액공제 받은 금액과 운용 이익이 인출되는 겁니다. 자, 만약에 해당 계좌 안에요 퇴직금도 없고 그리고 과세 제외 금액도 없다라고 가정하게 되면 이때는 나중에 60세 연간 1,500만 원을 각각 하면 총 3천만 원 인출하게 되는 거니까 이때는 1,500만 원 초과해서 인출된 금액으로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자, 연금 소득세 과세 대상 1,500만 원 기준은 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계좌 안에서 연금이 개시가 되고 인출될 때 그 안에 세액공제 받은 것과 운용 이익이 빠져나가면 몽땅 다 합산해서 1,500만 원 기준 따지는 거니까 만약에 소득 원천들이 모두 다 세액공제 받은 것과 그리고 운용이익이다라고 한다면 지금 말씀 주신 내용대로라면 세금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게 되는 것으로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소득 원천에 따라서 각각 어떠한 세금들이 있는지 항상 얘기 드리지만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과세제외 금액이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비과세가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과세 이연 퇴직소득이다라고 하면 몽땅 다 퇴직소득세가 과세, 그리고 세액공제 받은 금액과 운용이익은 모두 다 연금소득세 과세되기 때문에 연금저축 1과 연금저축 2에서 세액공제 받은 금액과 운용이익이 빠져나가는 그 순간부터는 모두 다 합산해서 1,500만 원 기준 조건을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1,500만 원 넘어가게 되면 이때는 골치가 아프죠. 종합과세 또는 분리과세를 선택해야 되고 세금이 생각보다 많이 늘어나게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인지하실 것은 세액공제 받은 것과 그 다음에 운용이익이 인출될 때는 어떻게 된다? 연간 1,500만 원 계좌 각각이 아니라 모두 다 합산되는 부분이다라는 점을 인지하시고 연금 인출 계획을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질문 사항입니다. 자, 소득 원천별로 계좌를 분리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라는 질문 사항인데, 제가 계좌를 3개를 이렇게 표에 가지고 왔어요. 하나는 연금저축, 하나는 개인 IRP, 하나는 퇴직 IRP. 내가 만약에 연간 1,800만 원의 연금을 납부할 계획이고요. 자, 그리고 연간 900만 원의 세액공제를 받을 계획이다라고 한다면, 자, 연금저축은 일단 과세 제외 금액, 즉 세액공제를 적용받지 않는 납입액으로 활용하시고요. 자, 두 번째 개인 IRP의 경우는 연간 900만 원까지는 뭐가 적용된다? 세액공제 받은 금액으로 적용할 수 있으니까 IRP 계좌에는 900만 원 내시고 세액공제 처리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퇴직금은 사실 연금저축 또는 IRP 계좌로 받을 수도 있어요. 내가 이미 가입한 곳에다가 옮겨 놓을 수 있단 말이죠. 근데 퇴직금은 그냥 이미 가입한 연금 IRP 쪽으로 옮기지 마시고요. 일단 별도로 퇴직 IRP 하나 개설하셔서 두시게 되면 소득 원천별로 일단 계좌는 다 분리가 됐습니다. 따라서 연금저축 첫 번째 거의 대부분은 과세 제외 금액으로 채워졌을 거고요. 개인 IRP의 경우는 세액공제 받은 금액으로 거의 다 채워졌을 거고, 퇴직 IRP의 경우는 퇴직금으로 대부분 채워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금액은 당연히 맨 마지막에 있는 운용이익은 연금저축에도 운용이익 생길 거고요. 개인 IRP에도 운용이익 생길 것이고, 퇴직 IRP에도 운용이익은 생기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발생되는 운용이익들은 나중에 인출하게 되면 연금소득세 과세 대상 재원이고요. 그다음에 개인 IRP에 들어있는 요 900만 원도 인출하게 되면 연금소득세 과세 대상 재원이 됩니다. 자, 그리고 퇴직 IRP에 들어있는 과세 이연 퇴직소득은 퇴직소득세 과세 대상이므로 분류과세 처리될 것이고요. 연금저축에 납입한 과세 제외 금액, 즉 세액공제를 적용받지 않는 이러한 납입액들은 당연히 세금이 없으니까 인출할 때 조금 더 자유롭게 인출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소득 원천별로 계좌를 분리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어느 계좌에 어떠한 꼬리표들을 달아놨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스스로 분리하는 거지, 금융회사에서 이렇게 친절하게 얘는 세액공제 안 받은 거예요, 얘는 뭐 세액공제 받은 거고요, 얘는 퇴직금이 입금된 거예요, 이런 것들을 뭐 이렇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냥 내가 임의로 꼬리표를 달아놓고 각각의 세금 원천 혹은 소득 원천별로 분리하는 행위를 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이번 주에 질문 남겨주신 내용이었고요. 앞으로도 영상에 꼭 많은 질문들 남겨주시면 이렇게 영상 통해서 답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의 평생 가는 연금 선생님 곤쌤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강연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